진짜 어이가 없었던 그게 있었거든요. 오늘 일은 아닌데 이게 수제비를 먹으려고 끓여 먹는 수제비가 있거든요. 수제비를 먹으려 했는데 아, 인덕션이 원래 잘 돼요. 파워풀 하셔. 그냥 평소처럼 이렇게 냄비 꺼내서 뭐 물 해가지고 이게 인덕션 해가지고 이제 먹으려 했다. 근데 띠 누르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띠 하더니 갑자기 얘가 꺼져. 그래서 어? 다시 눌렀어. 다시 켜지니까 또 보글보글보글 엄청 끓어요. 근데 띠 하더니 다시 또 꺼져요. 그래서 제가 어? 띠 하고 눌렀는데 또 다시 보글보글보글 하면서 또 다시 끓어요. 근데 다시 띠 하고 꺼. 아니야, 배터리 나온 것도 아니야. 나중에 쓰니까 또 괜찮았어. 그래서 인덕션이랑 무슨 밀당하는 것도 아니고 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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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, 이걸 반복하니까 껐다 키 권법으로 계속 막 해가지고 결국엔 끓여 먹었다? 네. 이게 뭔가 싶어요. 어쨌거나 먹긴 했어요. 다만 좀 오래 끓였다? 푹 끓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뭐 한 사 분인가 뭐 그렇게 끓여야 되는데 저는 한 오에서 육 분 끓이거든요. 근데 와 이거 계속 껐다 켜졌다 껐다 켜졌다 이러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띠띠띠띠띠띠 이러다가 한 칠 분 지났어. 칠 분 동안 그러고 있었어요. 띠띠띠띠띠띠 이러다가 이제 어 그래 이 정도는 됐겠지? 오케이. 근데 맛은 있었어요. <laughs> 진짜 이게 맛은 있었어. 음. 인덕션이랑 기싸움했어요. 이게 뭔가 싶어요. 인덕션이 너 나 먹지 마. 어, 오냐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띠띠띠띠띠띠띠 하다가 이제 칠 분 동안 끓이고 그날 이후로 한 번 더 썼는데 괜찮았어요. 안 꺼졌어. 그래서 이게 뭔가 싶었던 거지. 이긴 게 중요한 거죠 사실.